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요한보다 제자들을 더 많이 삼으며 그들에게 침례를 주셨다고 바리새파 사람들이 들은 것을 예수께서 아셨을 때, 비록 예수님께서 친히 침례를 주신 것이 아니요 다만 그분의 제자들이 준 것이지만 그분께서 유대를 떠나 다시금 갈릴리로 출발하셨더라. 그런데 그분께서 반드시 사마리아를 가로질러 가야 할 필요가 있으셨더라. 그때 그분께서는 사마리아에서 수칼이라 불리는 도시에 도착하시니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한 필지의 경지에서 가깝더라. 이때 야곱의 우물이 거기 있었더라. 그러므로 자신의 여정으로 지치신 예수님께서는 우물 위에 그대로 걸터 앉으셨으니 그때가 제육시경이었더라. 어떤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으러 오는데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 마실 물을 달라 하시니라. 이는 그분의 제자들이 음식을 사기 위해 도시로 나갔기 때문이라. 그때 그 사마리아 여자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유대인인 당신께서 사마리아 여자인 제게 마실 것을 구하시니 어찌 된 일이니까 하니라. 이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전혀 상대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았다면 또 너에게 마실 것을 달라 라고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너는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는 너에게 살아있는 물을 주었으리라 하셨느니라. 그 여자가 그분께 이같이 말씀드리니라. 선생님, 당신께서 물을 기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그렇다면 당신께서 어디로부터 그 살아있는 물을 얻으시나이까? 우리의 조상 야곱이 우리에게 그 우물을 주었고 거기서 자신과 자신의 자식들과 자신의 가축들도 마셨는데 당신께서 우리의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시나이까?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대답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누구든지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내가 줄 물을 마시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히려 내가 그에게 줄 물은 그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솟아오르는 샘물이 되리라. 그 여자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제가 목마르지 않도록 그리고 여기로 물을 기르러 오지도 않도록 제게 이 물을 주소서 하니라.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의 남편을 부르고 이리로 오라 하시니라. 그 여자가 대답하여 말씀드리기를 저에게는 남편이 없나이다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저에게는 남편이 없나이다 라고 잘 말하였도다. 이는 네가 다섯 남편이 있었으며 지금 너에게 있는 자도 너의 남편이 아니기 때문이라. 그 점에 있어서 네가 참되이 말하였도다. 그 여자가 그분께 이같이 말씀드리니라. 선생님, 저는 당신께서 예언자이심을 알겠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경배하였나이다. 그런데 당신들은 사람들이 마땅히 경배해야 하는 장소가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니라. 여자여, 나를 믿으라. 이 산도 아니요 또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너희가 아버지께 경배할 그 시각이 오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모르는 것을 경배하는도다. 우리는 우리가 경배하는 것을 아노라. 이는 구원이 유대인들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라. 그러나 참된 경배자들이 영과 진리 안에서 아버지께 경배할 때인 그 시각이 오나니 곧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경배하는 그러한 자들을 찾으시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는 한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하는 자들은 반드시 영과 진리 안에서 그분께 경배해야 하느니라. 그 여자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그리스도라 불리시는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제가 아나이다. 그분께서 오시면 친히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니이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말하고 있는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때에 그분의 제자들이 도착하였으며 그분께서 그 여자와 대화하신 것을 이상히 여겼더라. 그럼에도 당신께서 무엇을 찾으시나이까? 혹은 어찌하여 당신께서 그녀와 대화하시나이까? 하고 말한 자가 아무도 없었더라. 그때 그 여자가 자신의 물 항아리를 남겨두고 도시 안으로 자신의 길을 갔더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같이 말하니라.
와서 내가 이제껏 행했던 모든 것들을 나에게 일러주신 사람을 보라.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시냐.
그때 그 그들이 도시에서 나와서 그분께 나왔더라.
그 사이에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간구하며 말씀드리기를 스승님, 드소서. 그러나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먹을 음식이 있노라 하셨느냐. 그러므로 제자들이 서로 말하기를 누가 그분께 드셔야 할 것을 가져다 드렸는가 하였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나의 음식은 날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는 것이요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라. 너희가 말하기를 아직 넉 달이 남아 있어서 그때 비로소 수확기가 오는도다 하지 아니하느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의 눈을 들어 밭들을 바라보라. 이는 그것들이 수확하도록 이미 하얗게 되었기 때문이라.
그런즉 거두는 자는 품삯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뿌리는 자도 거두는 자도 함께 크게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 뿌리고 또 한 사람은 거둔다 라고 그처럼 말한 것이 이 점에서 참되니라. 나는 너희가 전혀 수고를 들이지 않은 것을 거두도록 너희를 보내었도다. 다른 사람들이 수고하였고 너희는 그들의 수고들에 참여하였노라. 그리고 그 도시의 사마리아인들 중 많은 이들이 그분께서 이제껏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나에게 일러주셨도다 라고 증언한 그 여자가 한 말로 인하여 그분을 믿었더라.
그러한 이유로 사마리아인들이 그분께 나아왔을 때 그들은 그분께서 자신들과 함께 머무시기를 그분께 간청하였더라. 이에 그분께서 이틀을 거기에 거하셨더라. 그리고 그분 자신의 말씀으로 인하여 더 많은 이들이 믿었더라. 그러면서 그 여자에게 말하기를 이제 우리가 믿노니 네가 말한 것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직접 들었고 이분께서 정녕 그리스도 곧 세상의 구원자이심을 알았기 때문이라 하였더라.
이제 이틀 뒤에 그분께서는 거기에서 출발하셔서 갈릴리로 들어가셨더라. 이는 예수님께서 예언자는 자기 자신의 고향에서 전혀 존경받지 못한다고 친히 증언하셨기 때문이라. 그때 그분께서 갈릴리로 오시자 갈릴리인들은 그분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것들을 모두 보았기에 그분을 받아들였더라. 이는 그들도 명절에 갔기 때문이라. 그러한 이유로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의 가나로 들어오셨는데 그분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곳이었더라. 그리고 어떤 귀족인 남자 한 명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라. 그가 예수님께서 유대로부터 나와 갈릴리로 오셨다 함을 들었을 때 그가 그분께로 갔더라. 그리고 그분께서 친히 내려오셔서 자신의 아들을 치유해 주시라고 그분께 간청하였더라. 이는 아들이 죽을 지경에 처해 있었기 때문이라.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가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지 않으면 믿으려고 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셨느니라. 귀족인 그 남자가 그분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소서 하니라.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길을 가라. 너의 아들이 살아있느니라 하시니라. 그러자 그 남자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전하신 그 말씀을 믿었고 그가 자신의 길을 갔더라. 그리하여 그가 막 내려가고 있었는데 그의 종들이 그를 만났더라. 그러면서 그에게 이르며 말하기를 당신의 아들이 살아있나이다 하였더라. 그때 그가 아들이 호전되기 시작한 시각을 그들에게 물어보았더라. 그러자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어제 제칠 시에 그에게서 열병이 떠났나이다 하였더라.
그렇기에 그 아버지는 그것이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너의 아들이 살아있느니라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이었음을 알았더라. 그런즉 자신과 자신의 온 집이 믿었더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유대로부터 나와 갈릴리에 오셨을 때 그분께서 다시금 행하신 두 번째 기적이라.